월드리버티파이낸셜 코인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을 둘러싼 생태계 내 움직임과 앞으로 어떤 흐름이 기대될 수 있을지에 집중하겠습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현재 단기 급락 이후 반등 구간에 진입하면서 어, 기술적으로도 중요한 분기점에 도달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반등의 배경을 이해하려면 최근 시장에서 뉴스와 심리 요인을 함께 분석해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우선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갈 이슈는 유동성 확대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최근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일부 중소 거래소뿐 아니라 글로벌 탑텐 거래소들과의 상장 논의 루머가 지속적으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비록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커뮤니티 내에서 사 분기 내 추가 상장 가능성이라는 이야기가 돌면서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서 기대 심리가 형성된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기대감은 시월 초반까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상대적으로 완만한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었던 원인 중 하나로 작용했죠. 다만 아직 구체적인 일정이나 파트너십 내용이 드러나지 않은 만큼 이 부분에 대한 과도한 선반영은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타이밍 분석이 필요하다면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보다 명확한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프로젝트 팀의 유틸리티 확장 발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부터 글로벌 결제 연동 시스템에 대한 기술적 제휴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고, 이를 통해 토큰을 온, 오프라인 결제에 사용할 수 있는 기반을 확장 중이라는 메시지를 반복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동남아 지역 일부 온라인 커머스 플랫폼에서 파일럿 테스트가 진행 중이라는 정보도 있었고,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알트코인을 넘어 실제 사용성을 갖춘 코인으로 자리 잡기 위한 행보로 해석됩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도 여전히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기술적 연동과 실사용처 확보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자원을 요구하며 규제, 현지 결제망 연결, 정책적 이슈 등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런 호재성 정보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헷갈리는 분들은 개별 포지션과 일정에 따라 전략을 다르게 가져가야 하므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맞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거래량과 커뮤니티 활성화의 연동성입니다. 최근 국내 커뮤니티보다 글로벌 유저들의 커뮤니티 유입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텔레그램, 디스코드, X, 그러니까 과거 트위터였던 에스엔에스 채널들을 중심으로 rebranding 가능성과 다중 네트워크 연동에 대한 소문이 확산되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의 심리를 다시 끌어올리는 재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커뮤니티 기반 이슈는 때로는 단기적인 펌핑 흐름으로 연결되기도 하며, 실제 시월 십이일 반등 구간에서도 에스엔에스에서의 집중 언급량이 급증한 시점과 일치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즉 기술적인 반등뿐 아니라 심리적 요인까지 맞물린 흐름이 출현한 것이죠. 다만 이와 같은 커뮤니티 이슈는 소멸 속도가 빠르고 피로도도 높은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를 어디까지 따라가야 할지 혹은 어느 타이밍에 청산하거나 분할 매도해야 할지 판단하기 어렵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 기반의 흐름을 기술적 타점과 함께 정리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면 구체적인 맞춤 전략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향후 전개 방향과 주의해야 할 포인트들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단기적으로는 거래량 회복 여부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현재 반등 이후 거래량이 다시 감소세로 접어든 상태인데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재차 증가할 경우 이백이십 원 돌파 및 추세 전환 가능성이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가격만 늘어지게 될 경우 상승 피로감 누적, 그리고 다시 저점 테스트 가능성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프로젝트의 생태계 확장, 로드맵 이행 여부가 핵심 변수입니다. 결제 시스템 연동, 유틸리티 확장, 글로벌 파트너십 등이 실제 일정대로 진행되는지 여부에 따라 투자자 신뢰와 자금 유입이 갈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장기 이슈들은 수시로 내용이 바뀌거나 조정되기 때문에 관련 소식을 단순 뉴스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기술적 흐름과 함께 비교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관점에서 점검하고 싶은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면 시장 상황과 맞물린 전략, 유동성 포인트, 그리고 최적의 대응 전략까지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유익한 시간이 됐을까요? 좀만 더 집중하시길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는 건 그만큼 정보와 기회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관심은 아주 잘하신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단순한 광고나 흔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기회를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냥 제 삼자가 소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발을 담그고 직접 체험하고 직접 수익을 확인한 다음 아, 이건 진짜다 싶어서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화면을 보세요. 이 이미지 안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행동으로 옮겨야 할 이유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맨 위에 적힌 번호부터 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을 처음 봤을 땐 그냥 일반적인 번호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이건 바로 여러분이 앞으로 받을 수 있는 수익 신호가 도착하는 통로입니다. 여기서 오는 문자 하나가 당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알려줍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담긴 실전용 정보가 담긴 문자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무작정 이거 좋아요에서 하는 방식도 아니고 막연한 감정으로 분석한 정보도 아닙니다. 철저하게 수익 가능성, 그리고 타이밍, 그 타이밍에 맞춘 진입과 청산 포인트까지 모두 계산된 전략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 기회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정보가 넘쳐나는데 정말 중요한 건 쓸모 있는 정보입니다. 그냥 떠도는 이야기 말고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정보는 어디서 얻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게 기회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분석하고 공부하고 시장 읽고 뉴스 보고 그렇게 하루 종일 매달릴 수는 없잖아요. 그 시간 다 빼고 결론만 딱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문자로 딱 한 줄, 이 코인 지금 진입하세요. 이게 옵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완전히 무료라는 거예요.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강료 없습니다. 별도 서비스 비용도 없습니다. 즉 그냥 문자로 정보 받는 거예요. 그 자체로 끝입니다. 자, 하루에도 한두 번 정제된 정보가 옵니다. 무작정 정보가 쏟아지는 게 아니라 검증된 실질적으로 의미 있는 종목만 딱 필요한 타이밍에 맞춰서 알려줍니다. 이건 제가 직접 체험해본 결과입니다. 여기 보세요. 우측 박스 내용 좀 확대해서 보시죠. Crypto Private Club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단순한 단톡방 아닙니다. 카톡방 들어가면 그런 거 많죠. 아무나 막 떠들고 의미 없는 말들에 시간 낭비하고 정작 핵심 정보는 없습니다. 근데 여긴 달라요. 운영 원칙이 분명합니다. 매일 한두 번 진짜 실전 매매에 쓸 수 있는 정보만 제공합니다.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 세 가지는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타이밍 가장 중요하죠. 실시간으로 정보가 오니까 그 문자만 놓치지 않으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건 소통방 운영을 안 한다는 점이었어요. 이게 왜 장점이냐면 잡음이 없어요. 불필요한 이야기 없습니다. 그래서 핵심만 전달하는 시스템이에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방해되는 요소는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 채널은 정보 전달 중심입니다. 그래서 더 믿을 수 있었습니다. 투자 유의사항도 명시되어 있어요. 정보를 드리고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긴다라는 거, 이게 진짜 성숙한 방식입니다. 이게 이런 구조가 저는 굉장히 신뢰가 갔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텔레그램 쓰시죠? 카카오톡도 당연히 쓰시잖아요. 여기 하단 보시면 노란 아이콘에는 코인 육육일일, 파란 아이콘도 코인 육육일일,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에서 코인 육육일일 검색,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육육일일 검색, 그럼 바로 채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걸 제가 해봤습니다. 가입 절차 없습니다. 무슨 인증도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확인하면 끝. 그리고 문자 받으면 그게 전부입니다. 분명 의심도 했고 망설이기도 하시죠. 근데 며칠 동안 관찰하고 실제로 정보 받은 다음 따라 해보니까 정말 타이밍이 절묘하네. 아, 이건 진짜다. 그렇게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걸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너무 늦게 알면 그땐 이미 남들은 수익 내고 나간 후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지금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정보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으면 끝입니다. 지금이라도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하나만 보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정보는 항상 소수에게 먼저 갑니다. 그리고 돈은 그 소수가 준비될 때 움직입니다. 지금 그 소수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 그게 바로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정보는 어, 준비된 사람의 것이니까요.